과일한테 욕해줘. 아, 이게 어떻게 안 되는데! 유니 대신 욕해주면 안 돼? 유니한테 욕해달라는 거 아니야. 야! 유니한테 하라는 거 아니야.
미안해 유니야, 나 과일 좋아해서 욕은 못하겠다.
그러면은 유니보다 과일가 좋다는 거야? 한 번 먹으면 없어질 텐데.
에이, 과일 때 괴롭히는 나.
유니는 영원히 남는 건데 과일은 한 번 먹으면은 유니는 늙어. <laughs> 야, 이 새끼야. 너도 늙어, 임마. 뭐 나만 늙는 줄 알았어? 너도 늙어 가. 나도 너도 늙어. 똑같아. <laughs> 느베야, 느베야, 강지되는 법, 느베야.
과일은 우리 마음속에서 평생 함께야.
야! 사장님 괴롭히지 마! 존나 웃겨. <laughs>